가지를 했다.
처음 해본 거지, 살면서.
음. <laughs> 짜잔.
안녕.
안녕. 지금 뭐 하러 가요?
우리 운동 가요.
목, 목욕탕 가는 줄 알았는데.
<laughs>
<laughs> 운동하고 건강하게.
지금은 백 세 시대예요.
<laughs> 옛날 사람 같다. <laughs> 입장. 임신 이십팔 주입니다. 네네네.
와, 시간이 열 시 다 돼갔는데 이 속도 봐라.
어. 이야. 아, 확실히 기구를 해야 하는 맛이 난다. 어머. 오늘 소감을 말해봐라.
야, 오늘 우리 싸웠다. 원래 안, 안 나올라 했었거든.
<laughs> 누구랑 싸웠는데?
근데 자신과 싸웠어, 자신과.
<laughs> 니 누구랑 얘기하는데?
아, 몰라, 누구랑 해야 되는데 지금. 야, 이런 거 하지 마라.
<laughs> 되게 친한 친구랑 얘기하는 것 같다.
어, 네가 해봐.
<laughs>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오늘 어땠어요?
저 오늘은 오랜만에 기구를 했는데 기구를 해야 좀 운동한 기분이 나요. 하, 확실히 펌핑이 되는 기분이랄까?
오, 잘한다. 어, 잘한다. 야, 네 얼굴 빨개진 거 아니라 지금? 뜨겁다, 야. <laughs>
<laughs> 오늘도 보람찼다, 그치?
어, 한 시간 싸움에서 이겼다.
이겼다, 승리했다.
승리했다, 우리. 아.
<laughs> 아, 안녕하세요, 루시입니다. 오늘 혼자 먹는 저녁입니다. 오늘 남편이 일 가서 늦게 맞춰서 혼자서 밥을 먹어요. 침대에서 뒹굴뒹굴 하다가 남편이 밥 먹었냐고 전화 와가지고 안 먹었다고 하니까 꼭 챙겨 먹어야 된다고 해서 반찬 꺼냈어요. 음, 제가 만든 김치찜이랑 양배추찜 그리고 쌈장 이렇게 싸 먹으면 맛있더라고요. 사실은 제가 임신을 하고 입덧도 없었거든요. 그냥 먹덧이 좀 와서 임신 초반에 한 삼 킬로그램 정도 확 쪘다가 이제 나중에 먹덧이 없어지니까 입맛이 없는 거예요. 그러니까 음식은 잘 먹어. 남편이랑 같이 잘 먹었거든요. 잘 먹긴 엄청 잘 먹었는데 옛날처럼 과식을 안 한다고 해야 되나? 딱히 먹고 싶은 게 없으니까 과식을 안 하게 되잖아요. 그리고 제가 이제 술을 안 먹으니까 저녁에 안 먹었거든요. 그래서 이제 임당 검사를 하러 병원에 갔을 때 원장님이 살이 안 찌고 있으니까 이제 선생님께서 혹시 다이어트 하냐고 물어보시더라고요. 그래서 다이어트 딱히 한 건 없는데 땡기는 게 없어서 과식을 안 했을 뿐인데, 그래서 살 꼭 쪄야 한다고 말씀하시더라고요. 근데 오늘도 세 끼째긴 한데 확실히 술을 안 마시니까 살이 안 찌는 것 같아요. <laughs> 지금 임신 초반에 확 분 거 말고 지금 삼 킬로그램 정도 더 쪘으니까 잘 안 찌네요. 입덧은 없고 먹덧이 사라지니까 이렇게 되네. 근데 제가 부산 다녀왔잖아요. 그 엄마는 입덧이 엄청 심했대요. 그래서 진짜 먹을 수 있는 게 없었고 저 때는 특히 수박만 드실 수 있었는데 삼십 킬로그램가 찌셨대요. 어떻게 입덧이 있는데 삼십 킬로그램나 찌지? <laughs> 너무 신기했어요. 그냥 그래도 이렇게 입덧도 없고 뭐 먹덧도 없지만 잘 먹는데도 임신 칠 개월이 육 킬로그램 는 거거든요. 어, 삼십 주부터는 이제 일주일에 일 킬로그램씩 는다고 하니까 아이를 위해서 잘 먹어보고 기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신기한 게 배달 음식보다 제가 집에서 만든 음식이 제일 맛있어요. 배달 음식을 안 먹어서 살이 안 찌나? 술을 안 먹어서 안 찌는 것 같기도 하고 야식을 안 먹어서 안 찌는 것 같긴 한데. 음. 음. 꾸준히 하루에 최소 두 끼는 먹고 있으니까 오늘은 세 끼째 파이팅해서 먹어보겠습니다. 아, 양배추 쌈.
음, 음. 근데 제 친구 중에 임신하고 입맛이 진짜 없어서 진짜 잘 안 챙겨 먹었던 친구가 있어요. 뭐 아기 무게나 양수 무게 때문에 몸무게는 불었지만 살이 더 빠졌다고 보일 정도로 진짜 몇 킬로가 안 늘어서 출산을 한 친구가 있는데, 아기가 아직 뱃속에 기억이 있었을 때 아기한테 물어봤대요. 엄마 뱃속에 있었을 때 어땠어? 이렇게 물어보니까 그 아기가 뭐랬는 줄 알아요? 배고팠어. 음. 그러니까 그 친구는 입맛도 없었고 챙겨줄 사람도 없어가지고 안 먹게 됐는데 배고팠다고 하니까 그거 보니까 진짜 아기를 위해서 꼭 챙겨 먹어야 될 것 같고 그래요. 아기들이 다 기억을 한다고 하니까요. 입맛 없는 임산부님들 꼭 챙겨 드세요. 아기가 배고팠어 안 하도록. 아시겠죠? 율리야, 엄마 잘 먹고 있어. 여러분들도 건강하게 많이 드세요. 냠. 그럼 삑 소리는 뭐지? 아닌데? 아니네. 차를 찾아라.
아, 쏘야 되나?
백삼? 이런 게 보였었거든? 백삼이 보였었어.
하루 하도 못 가가지고 요즘 맞지?
어. 그 근처에 있을 것 같다.
아, 이 케이피 올리게 하도 다 있고.
너무 요란한가?
어, 소리 커.
어? 저거.
그때?
아니지?
아니야, 아니야, 아니야.
어딨어요, 차. 차가 어딨나? 어머야, 어머야.
여기, 이거 조심히 안 좋다,
<laughs> 딱 저런 느낌이 보였었는데. 한 번도 안 타고 나갔지?
어, 안 타놨지?
그럼 그 기억이 맞는데? 이렇게 크게 한번 돌아보자.
거기 보고 있어.
어, 찾아라. 저거 뭐야? 앞에. 어? 내 기억엔 백삼이야. 아, 저기야, 저기 있어. 백삼? 오케이. 찾았습니다. 네, 갈게요. 맞지, 맞지? 딱 내리자마자 백삼을 딱 봤거든.
아, 너무 오랫동안 생각났다, 이게.
맞다, 맞다. 드라이브 출발.
갈게요.
출발, 출발. 음, 드라이브 간다. 야밤에 드라이브. <laughs>
스트레스 갈 때는 한 번씩 오빠도 좀 풀어줘야 사치를 하고 싶어. 한 번 사치는 필요한 것 같아.
맞다. 그 우리 이렇게 사치한다 해놓고 강남 가서 천 원 쓰고 온다 애가.
아, 맞다. <laughs> 어.
<laughs> 주차비 천 원 쓰고. <laughs> 우리의 <laughs> 유일한 사치다. <laughs> 선루프 열고. 와.
아, 진짜 무슨 그림 같다. 이 느낌이. 와, 멋있다. 강남에 왔습니다. 남편이 급 드라이브를 가자고 해서 나왔습니다. 기름 넣는 중. <laughs> 오늘 남편이 스트레스가 많았나 봐요. 그래서 갑자기 집에 오자마자 남편 완전 피거든요. 피력. 그래서 강남으로 나왔습니다. <laughs> 오랜만에 드라이브도 하고 아까 진짜 차를 얼마나 안 탔으면 차가 어디 있는지 몰라서 한참 헤맸네요. <laughs> 재밌게 놀아볼게요. 보다는 여기 집이었다 얘가.
아, 맞네.
<laughs> 집이랑 회사가 여기 있었네.
<laughs> 맞네, 집이었네.
<laughs> 어,
루시 집이었다, 맞지?
그냥 맨날 여기 걸어다녀, 정 걸어다니는 동네인데.
맞네, 맞네.
<laughs> 어, 그래도 오랜만이다.
맞지?
예전에 서울에서는 가로수길이 로망이었는데. 패션의 거리.
그치, 최, 최고지가 강남에.
음,
이렇게 될지 누가 알았겠노.
그러니까 참 모를 일이다.
어.
어,
처음 들어와야 핫하고 재밌는 게 들어오는데.
맞아. 아무것도 안 하고 돈 하나도 안 쓰고 가기.
아무것도 안 하고.
오랜만에 강남에 나온 소감은?
역시 강남은 돈 쓸 곳이 아니야.
<laughs> 진짜 뭐가 없네.
음.
그냥 드라이브 잘 하고 갑니다. 잘 있거라.
음, 재밌다, 한치 드라이브 그래도.
음, 멀리 나오고 재밌었어요.
음. 율리야.
율리야, 재밌었니?
우리 율리야. 너무 좀 안 쪼이지?
음, 괜찮아요.
음. 율리, 율리.
율리, 율리.
율리, 율리, 율리. 율리, 율리, 율리야.
여보, 안녕하세요.
야.
응.
와, 냄새 봐.
<laughs> 건강 밥상이야.
<laughs> 와, 돈 벌고 와야겠다. 이거, 이거 보고 돈 벌고 와야지.
<laughs>
와, 냄새 미쳤다.
어, 와, 진짜 자연식이다.
와.
부모님들께서 주신 모든 재료를 총동원하여. <laughs> 아, 와, 개운하다.
아.
다르다. 역시 자연식.
와, 엄청 건강해지는 맛이다.
그치.
음.
이건 랍스터지. 계란말이가 아니야.
이거 뭔데 이거?
<laughs> 랍스터라고. 가재다.
아, 초반에 너무 거야.
어, 역시 힘들어서 그렇지 집밥이 최고긴 해.
맛있다. 진짜 맛있다.
음.
같이 갔다 그냥 왔잖아.
<laughs>
사치를 부리러 맛있는 먹으러 갔다가 <laughs> 차에도 한 번도 안 내리고.
한 푼도 안 쓰고. <laughs> 온리 드라이브. <laughs> 집이 너무 행복하니 돈을 안 쓰네.
음.
밥도 집에서 해먹는 게 제일 맛있고.
음.
이상한 비용을 안 쓰게 되는 마법이다.
맛있다.
오늘은 산전관리 마사지를 받으러 왔습니다. 남편이 더운 날 데려다줘서 편하게 왔어요. <laughs> 얼굴 보고 싶네요. 어, 안녕하세요. 좀 부탁드려요.
천천히 준비하세요.
네. 잘 받고 오겠습니다. <laughs> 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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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백 킬로미터.
와. 어.
와.